경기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일단 맵은 또 루나고요. 자, 일단 5시, 이번엔 5시인 그레이 1141입니다. 그레이 1141 5시. 자, 그리고 예, 11시 묵강이 암흑동맹입니다. 예, 케이저에 한번 쓸렸어요. 자, 이번에 어떤 전략을 펼칠지 한번 보도록 하죠. 견제가 답인 것 같아요. 네, 견제가 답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하죠. 어쨌든 쉘터 짓고 있고요. 아무래도 대각선이기 때문에 two search고요. 경기 굉장히 장기전 나올 수 있습니다. 맵이 거리가 어느 정도 되거든요. 근데 대각선이면 어느 정도 거리가 되기 때문에 이번에도 영웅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조심스러운 추측을 하게 됩니다. 네. 지금 자원, 금강, 가스, 무덤, 이게 무덤이냐고요? 이게 아이언입니다. 철광석이에요. 철광석. 예, 킹덤 언더 파이어는 자원이 3개죠. 네. 골드, 마나, 예, 철광석. 예, 무덤이 아니라 자원이에요. 이것도. 자원이 3개입니다. 자원 관리를 잘해야 돼요. 그래서. 자, 일단은 예, 묵강이 암흑동맹은 war camp 2개 올리고 있습니다. 예, 2개 올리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그레이 1141도 barracks, 예, one barrack 올리고 있어요. 철광석이 이제 고급 유닛 뽑고, 얘가 이제 mana pool이, mana 이제 소모하는, 이제 자원 소모하는 유닛은 mana가 달린, 예, 유닛들 뽑을 때 이제 이게 자원이 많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영웅 뽑을 때도 굉장히 중요한 자원입니다. 네, 자, 이러면서 일단은 예, 그레이 1141 피전트가 먼저 정찰 가고 있고요. 예, 묵강이 오크파이터도 이제서야 정찰 가는데요. 지금 정찰 가는 위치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왜 이분 대각선으로 가나요? 이거 뭐죠? one search인가요? 야, 대각선에 one search? 아닌가요? 잠깐만. 예, 대각선에 one search예요. 와, 이거 촉 오지는데요? 이걸 어떻게 대각선에, 야, 진짜 촉 오졌습니다. 아, 그러나 야, 그래 114의 반응이 빨라요. 예, 바로 입구 컷 해버리죠. 자, 일단 대각선이라는 거 먼저 파악했습니다. 묵강이. 예. 아, 굉장히 정찰 좋죠. 예, 정찰만 좋았어요. 일단은 그 센스가, 아니, 일단 센스가, 예, 스파이더 센스급이에요. 거의. 자, 이러면서 Corrupt Wood 짓고 있고요. 일단 진영 파악은 먼저 묵강이가 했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제 그레이 1141도 11시라는 거 묵강이가 11시라는 걸 파악했습니다. 네. 딸기잼 흘렸네요. 딸기잼.
자, 그리고 묵강이가 지금 돌아가서 가는데요. 자, 워리어가 벌써 5마리째 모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러셀런트 보고 있고요. 네, 러셀런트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묵강이도 로리 하나 뽑고 있겠죠? 네, 로리 하나 생산하고 있네요. 자, 이러면서 묵강이 이번엔 멀티 빨리 갈 것 같아요. 아무래도 대각선이기 때문에 일단 안전하게 스파이더 타워 짓나요? 예, 스파이더 타워 안전하게 먼저 간 다음에 앞마당 가져갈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스파이더 타워 짓고 있는 묵강이 암흑동맹입니다. 자, 그리고요, two barracks 올리고 있는 그레이 1141입니다. 네. 스카소님도 오셨네요. 네. 공부하는데 머리 식힐 겸 오셨나 보네요. 주라기 원시전도 하긴 하는데 오늘은 킹덤언더파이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주라기 원시전 방송도 할게요. 네. 아, 오늘 모의고사 끝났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도대체 언제 졸업하시는 거죠? 네. 저분이 이제 그 스카소님이라고 주라기 원시전 스텝인데요. 감사하게도 이제 고전 전략 시뮬레이션 이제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마치를 공유해 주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멀티플레이 할 수 있는 것도, 예, 저 스카소님 덕분이에요. 네. 뭐 물론 우리끼리 할 수 있지만 그 하마치가 이제 유료 프로그램으로 하면은 이제 256명까지 수용이 되는데 네트워크 한 번만 가입하면 따로 귀찮게 안 만들어도 되죠. 네. 그래서 주라기 원시전 방에 이제 고전 전략 시뮬레이션 즐기는 분들이 들어가셔서 쉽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네. 내년 1월 각이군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그래 1141 지금 문제는요, 묵강이가 앞마당 멀티 못 가는 거를 모르고 있어요. 정찰 당분간 안 하기 때문에 묵강이 지금 멀티 포트리스가 벌써 60% 완료됐고요. 예, 이거 활성화되면 묵강이 멀티 지금 물량 터집니다. 자, 일단 아처랑 셀린 다시 뽑고 있고요. 자, 묵강이도 다크엘프 뽑고 있고 언홀리 포탈까지 올라간 상태. 네, 일단은 좋습니다. 자, 언홀리, 자, 포트리스 완성됐어요. 앞마당 멀티 완성됐고요. 바로 놈슬레이브 뽑으면서 자원 활성화합니다. 자, 오크파이터가 앞에다가 좀 지키고 있고, blacksmith에서 예, 01업 이후에 방 1업도 찍어주고 있는 그레이 1141. 묵강이는 어떻게 되나 보죠. 예, 1, 1업 이후에 02업 하고 있네요. 예. 자, 계속해서 다크엘프 뽑아주고 있고, 압살게이트 지으면서 압살게이트가 80% 정도 완료됐습니다. 예. 자, 그리고 아포칼립스도 개발하겠죠, 바로.
자, 계속 놈슬레이브 뽑아주고 있죠. 자, 그리고 peasant가 대기하고 있는 거 보니까, 예, 그래 114에도 앞마당 멀티 가져갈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5마리가 대기하고 있고, 이제 앞에서는 뒤에는 아처가, 예, 한 9마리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cleric 2마리 아처 계속해서 뽑아주고 있고요. 셀린도 70% 정도 완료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cleric 찍어주고 있고요. 쉘터죠? 아, courtyard네요. 네, courtyard tech tree 건물이죠. 자, 그리고 묵강이 앞마당 멀티 어느정도, 자, 일단 철광석 먼저 많이 캐네요. 자, 그리고 압살게이트에서 아포칼립스 30% 정도 완료됐고요. 리치 이제 나옵니다. 네, 리치가 하나 둘씩 나오고요. 자, 그래 1241 지금 나왔죠? 앞마당 움직이는 것 같아요. 자, 셀린 대동에서 러시 갈 것 같은데요. 한번 보도록 하죠. 아닌가요? 자, 일단 묵강이가, 예, 움직이는 거 확인했습니다. 움직이는 거 확인했어요. 일단 확인했고요. 자, 오크파이터가 정찰 대기해주는 상태 한번 볼 것 같아요. 움직임 또 한번 확인했죠. 자, 올라오는 거 확신했어요, 이제는. 자, 그리고 리치, 예, 뒤로 빼면서, 예, 아포칼립스 준비해줘야죠. 아포칼립스 얼마나 개발됐나요? 예, 올 때쯤이면 개발 완료될 것 같네요. 자, 일단 아포칼립스를 굉장히 잘 써야 하는데요. 자, 로리아나도 뒤에다 빼줘야 될 텐데. 그렇죠. 로리아나 뒤에 빼주고요. 리치 대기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다크 엘프 뽑아주고 있는 묵강이. 자, 옵니다. 자, 러셀런트 대동에서 올라오는데요. 일단 스파이더 타워 지어져 있고요. 자, 다크 엘프. 자, 문제는 셀린입니다. 이 셀린. 자, 뒤에서 셀린이 계속 때려주고 있고, 아포칼립스! 예, 아포칼립스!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예. 5, 7마리 정도 잡았어요. 아처. 자, 이러면서 cleric 때려주고 있는, cleric 지금, 예, 다시 힐 채워주고 있고요. 자, 무난히 막히나요? 자, 일단 보죠. 뒤에서 셀린이 계속해서 지원 사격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묵강이. 자, 그러나 로리아나도 있다는 거. 자, 아처. 자, cleric 계속 힐 주고 있고요. 뒤에서 지금 셀린이 때려주고 있는데요. 아, 예, 일단은 막았습니다. 자, 뒤에서 후속타랑 다시 합류해가지고 같이 싸워줄 것 같은데요. 묵강이 빨리 빨리 스파이더 타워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리치 일단 한 마리 더 나올 것 같고, 자, 일단 tech tree boneyard까지 올리는 거 보니까 영웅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최대한 빨리 영웅 올려버릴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 114에 앞마당 멀티 가져갔고요. 그 다음에 최대 그 tech tree인, 최종 테크인 로드 캐슬 짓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 그래 114에도 영웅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셀린 대동에서 다시 한번 갑니다. 자, 스파이더 타워가 지어져 있긴 하지만 셀린이 또 공포스럽게, 예, 쉘터 먼저 때려주고 있고요. 자, 일단 대기 시켜주고 있고, 로리아나가 일단 살아있어서 리치 아포칼립스 이번에 제대로 피했어요. 아, 이번엔 잘 피했어요. 예, 아포칼립스 이거 그 리치 한동안 쓰레기입니다. DPS 빠져요. 자, 그러면서 셀린이 뒤에서 쉘터 때려주고 있는데요.
아, 저 셀린 정말 고통 그 자체입니다. 파워가 약한 것도 아니고요. 아, 쉘터 결국 지키지 못하고 깨졌고요. 스파이더 타워 빨리 마저 지어야죠. 놈슬레이브. 아, 고개 저어주고 있죠. 아니야, 아니야. 자비를 베풀고 있네요. 예, 스파이더 타워 붙으면서 다시 지어주고 있고요. 자, 이러면서 boneyard까지 지으면서, 예, 이거 본드래곤 짓지만 본드래곤 체력이 굉장히 쓰레기틱합니다. 자, 일단은 스파이더 타워 짓고 있지만, 아, 셀리 이거 놈슬레이브 하나 더 붙여줘야죠. 그렇죠? 계속 붙여주고 있고요. 야, 진짜 이거 사기입니다. 다크엘프 아파요. 예, 굉장히 아프죠. 예, 셀린 도망가고 있고요. 미꾸라지 같습니다. 게임의 밸런스를 해치고 있는 셀린을 보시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또 스파이더 타워 불내고 있죠. 예, 아이고 깨지겠네. 이거 지키지 못할 것 같아요. 네, 아이고 하나 깨졌고요. 셀린이 엄청 세네요. 네, 레골라스급이네. 그렇죠? 이러면서 묵강이는 12시 멀티 꿋꿋하게 가져가고 있고요. 지금 타워로 버티고 있죠? 자, 그리고 boneyard에서 본드래곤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이러면서 예, 워캠프 2개 더 늘려주고 있고요. 자, 일단은 예, 지금 큐리안 먼저 뽑고 있는 그레 114입니다. 상황이 굉장히 좋아요. 아, 자, 그리고 셀린이 또 지금 나대고 있죠. 네, 셀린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다 러셀랜스 붙으면서 몸빵 해주고 있고요. 본드래곤 나왔고 아포칼립스 쓸 것 같은데, 자, 잘 써야 돼요. 본드래곤, 예, 야, 본드래곤 한 방이에요. 본드래곤이 그래도 셉니다. 아이고, 본드래곤 느려가지고 셀린의 밥이에요. 아, 한 방 때려주려 했는데, 아, 본드래곤 허무하게, 예, 허무하게 탄화. 자, 오거 나오네요. 그렇죠. 오거가 해결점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몽둥이로 뚝배기 깰 유일한 유닛이거든요. 오거. 예, 블러드러스 빨고, 예, 그 셀린한테 붙어주면 셀린 힘 못 쓰죠. 자, 일단은 자, 마나 계속 채취하고 있고, 아직까지는 예, 영웅 안 나오고 있죠. 이러면 또 큐리안에 또 칠 수 있습니다. 묵강이. 자, 일단은 큐리안이 예, 50% 정도 완료됐어요. 본드래곤이 피가 좀 약해서 좀 몸빵할 유닛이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허무하게 본드래곤이 그리고 싼 유닛이 아니거든요. 3,000원이나 먹어요. 네, 본드래곤이 하드 캐리한 경기 한 번 있죠. 예. 그때 그 로자님이랑 경기했을 때죠. 네. 비록 지긴 했어도.
자, 셀린 레벨 11이고요. 자, 계속해서 아처 다시 보충해주고 있고요. 이제 진짜 메인 디시는 예, 큐리안이라는 거. 이번엔 큐리안 나오고요. 자, courtyard 지으면서 스톰라이더도 생각하고 있는, 예, 스톰라이더도 생각하고 있는 그레이 1141입니다. 굉장히 잘하시네요. 자, 스파이더 타워 다시 짓고 있는 묵강이 암흑동맹이고요. 12시 멀티도 이제부터 활성화 들어갑니다. 아, 일단 멀티는 묵강이가 더 많이 먹고 있는데요. 근데 상황으로 봐서는 분위기가 굉장히 좋지 않아요. 아직까지 영웅 안 뽑고 있고요. 다시 올라가네요. 큐리안 나왔나요? 아, 나온 것 같아요. 큐리안 나왔어요, 이거. 아, 그렇죠. 큐리안 나왔습니다. 아, 이거 또 힘들겠네요. 네. 아, 이거 어떡하죠? 막을 수 있을까요? 묵강이가 막을 수 있으면 이거 대박인데요. 일단 Bloodlust 아직 안 배웠어요. 업그레이드 안 찍었죠? 아, Bloodlust를 배워야 될 텐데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묵강이. 자, 일단 쉘터 지으면서 바리케이트 치고 있는데요. 아, 큐리안 봤어요. 큐리안 봤고요. 자, 일단은 아, 이거 좋아요. 아, 이거 좋아요. 이거 아, 왜 빼죠? 일단 큐리안도 쫄았어요. 네, cleric이 부랴부랴 힐 넣어주고 있고요. 네, 오거가 그래도 굉장히 세요. 예, 29나 되네요, 공격력이. 네, 체력도 있고. 자, 일단은 그래 1141도 진영 좀 갖추고 있습니다. 12시 멀티 계속 빨고 있고요. 본진 자원도 아직 안 털렸어요. 예, 좀 부대 지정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역시 조합이, 예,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아, 뒤에서 또 셀린이, 아, 이거 진짜 바람 그 자체입니다. 암흑동맹한테. 셀린이 또 뒤에서 때려주고 있죠. 화살 두 개씩 쏘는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상황 한번 볼까요? 업그레이드 일단 2업이고요. 그리고 예, 2업이에요. 업그레이드는 묵강이가 살짝 앞서고 있고, 뒤에서 셀린이, 아, 이거 진짜 바람 그 자체. 예, 거의 시즈 탱크급이에요 진짜. 이동속도도 빠르고. 자, 이번에 아마로아 뽑고 있습니다. 묵강이. 예. 자, 아마로아 뽑고 있는데요. 자, 시간 주면 안 됩니다. 저기 뭐야, 누구죠? 예, 그래 1141 시간 주면 안 돼요. 자, 일단 예, 타워 놈슬레이브 붙이면서 버티기 들어가고 있고요. 자, 일단 자원은 묵강이가 더 많기 때문에 이거 아마로아 나오면 또 몰라요. 자, 두 번은 안 당한다 묵강이 전략인 것 같고, 자, 쉘터 터지고 있는데요. 놈슬레이브 빨리 수비하러 가야죠. 자, 일단 바리케이드 예, 하나 포기하고 있나요? 아, 예. 다시 붙이면서, 예. 자, 다시 스파이더 타워. 이건 어그로였다. 자, 스파이더 타워 고쳐야죠.
예, 스파이더 타워 깨집니다. 자, 큐리안 들어가는 거 쉽지 않아요. 자, 하나 깨졌고요, 스파이더 타워. 아무래도 스파이더 타워가 움직임을 좀 느리게 하기 때문에 상당히 거슬리고요. 저 셀린이 엄청 앞에 왔어요. 사거리 담다 유닛 다 때려 눕혀요. 자, 이러면서 들어가는데요. 자, 아처도 불화살 켰습니다. 자, 그리고 아마로아가 지금, 예, 한 80% 좀 안되게 완료됐는데요. 좀만 버티면 돼요. 묵강이 좀만 버티면 돼요. 예, 셀린 때문에 좀 고통스럽긴 한데 좀만 버티면 됩니다. 아마로아 헬 게이트 들어가면 역전할 수 있거든요. 자, 일단 다시 스파이더 타란툴라 타워 깨지고 있고요. 좀만 버티면 됩니다. 묵강이는 아마로아. 자, 본드래곤 다시 한번 나왔고요. 아, 본드래곤 굉장히 세요. 아, 그러나, 아, 셀린이 지금 본드래곤 또 때려주고 있죠. 자, 에너지 버스트. 자, 싸워줍니다. 아, 이거 기다리지 못하고 싸워주고 있는데요. 본드래곤 일단 깨졌고요. 클레릭과, 자, 아마로아 나왔어요. 아마로아 보고 바로 빼고 있죠. 그렇습니다. 묵강이도 영웅 나왔어요. 아마로아. 자, 에너지 버스트로, 자, 짤짤이 까고 있고요. 자, 아마로아 내려갑니다. 이제 다크엘프도 내려가요. 싸울만 해요, 이제. 자, cleric이 계속, 아니, 지금 큐리안이 계속해서 에너지 버스트 쓰고 있는데요. 자, 아마로아 쓸 줄 모르나요, 지금? 묵강이. 자, 일단 겁만 주고 있는데, 자, 러시 가죠. 러시 가야죠. 그렇죠. 로리아나와 아마로아 대결해서 갑니다. 자, 일단 지금 위기에, 다시 위기에 놓인, 아, 이거 안타까워. 이거 병력 지금 흘렸죠? 그래 114 흘렸습니다, 병력. 아, 이거 굉장히 아쉽네요. 그래 114 지금 위기입니다. 그래 114 1 지금 위기예요. 예, 아, 여기 아처가 또 있네요. 근데 아처가 많긴 해요. 근데 묵강이도 엄청 많죠. 자, 좀비. 자, 일단은 텔레포트로, 예, 에너지 버스트 쓰면서 다크엘프 지금 다 때려 눕히고 있는데요. 자, 아마로아 가도 좀비 소환하면 돼요. 좀비로 모으면 됩니다. 좀비로. 자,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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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비 소환 안 하나요? 빨리 소환해야죠. 좀비로. 아이고, 일단 빼주네요. 자, 일단 수비 어떻게 어떻게 했습니다. 셀린이 살아있는 게 굉장히 큽니다, 일단. 자, 이러면서 6시 멀티 견제해주고 있고요. 예, 여기 언제 6시 멀티 먹고 있었고요. 자, 마찬가지로, 예, 7시 멀티도 먹고 있는 그레 1141입니다. 멀티 견제해주고 있어요, 일단은. 아, 근데 이게 카운터 어택입니다. 예, 스톰라이더가 숨어있죠. 아, 이거 굉장히 아쉬운데요. 자, 일단은 가드 포스트까지 있어가지고 이거 뚫는 거 쉽지 않고요. 자, 묵강이 들어갑니다. 자, 헬 게이트 들어가나요? 자, 일단 헬 게이트 들어갔고요. 자, 헬 게이트. 야, 헬 게이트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큐리안밖에 없죠? 셀린이랑. 자, 위기에, 예. 자, 아마로아 적극 활용하면서 좀비가 엄청나게 살아나고 있고요. 지금 위기입니다. 그래 1141. 자, 다시 헬 게이트 풀리면서 돌아왔는데요. 자, 아마로아 지금 빨피에요. 지금 위험합니다. 자, 좀비가 굉장히 많죠.
자, 스톰라이더 이제 움직여야죠. 왜 스톰라이더 아직 안 움직이죠? 네, 스톰라이더가 진짜인데, 자, 일단 본진 앞마당 깨고 있고요. 아마로가 지금 빨피인데 두 번째 영웅 뽑고 있나요? 네, 그렇죠. 릭블러드까지 준비되어 있었네요. 묵강이 아주 좋아요. 자, 이제 스톰라이더 출동합니다. 자, 스톰라이더 확인했죠, 이제. 아, 스톰라이더 확인했고요. 자, 일단 로리아나랑 빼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견제 당할 것 같은데요. 아, 로리아나 살아나도 못 따라갑니다. 금방 대가리 깨지죠. 영웅의 이제 치명적인 단점이 이제 공중 유닛을, 예, 못 쏩니다. 예, 공중 유닛을 견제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톰라이더 굉장히 거슬리죠. 자, 일단 좀비 놀고 있는데요. 앞마당 멀티 깬 걸로 만족하는 건가요? 자, 좀비가 6시라도 갔으면 좋겠는데, 그렇죠. 6시 가죠. 6시에서 그냥 건물이라도 때려줘야죠. 네, 건물이라도 때려줘야죠. 놀고 있으면 안 되죠. 그러나 야, 가드 포스트가 어마어마하게 박혀있네요. 네, 다시 경기 소강 상태 가고 있고요. 7시 지금 멀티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거 확인해야 하는데요. 아직 확인을 안 하고 있어요, 묵강이. 자, 릭블러드까지 나온 이후에, 예, 다시 리치 뽑아주고 있고요. 본드래곤까지 나온 상태. 네. 자, 이러면서 묵강이도 멀티를 가져가야 됩니다. 두 번째 멀티 가져가야 하는데, 일단은, 아, 이거 5거밖에 없죠. 7시 멀티를 가야 하는데 계속해서 6시밖에 지금 보지 못하고 있어요. 자, 일단 그러나 불행 중 다행인 거는 다크엘프 한 마리가 7시로 가고 있죠. 7시 확인하겠죠? 7시로 가야죠. 6시로 갈 게 아니라. 예, 그렇죠. 7시로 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거 7시로 가야죠. 일단 확인했어요. 확인했고요. 자, 여기 다리에서 싸워준대요. 아, peasant 잡히는 거 굉장히 좋아요. 자, 그리고 예, 그래 1, 2 사이도 중앙 쪽으로 지금 병력 오는데요. 자, 스톰라이더가 굉장히 많은 게, 아, 케이저까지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아, 케이저 나왔죠. 두 번째 영웅이 케이저까지 나온 상태. 아, 거기다가 오거 지금 때려 잡히고 있고요. 에너지 버스트에. 아, 이거 굉장히 안타깝네요. 지금 스톰라이더가 있어가지고 같이 싸워줘야 됩니다. 같이 싸워줘야 돼요. 자, 스톰라이더 굉장히 많고요. 예, 큐리안과 케이저, 그리고 드래곤, 셀린, 아주 그냥 영웅의 대잔치입니다. 종합 선물 세트예요. 본드래곤은 힘도 못쓰고 그냥 산화했고요. 자, 릭블러드와 다크엘프 조합인데요. 마지막 이제 희망은 리치입니다. 자, 아마로 아직 살아있어요. 그리고 자, 다시 큐리안 노랑피고요. 예, 아직까지는 두 분 다 굉장히 팽팽한데요. 자, 스톰라이더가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고, 이거 견제하면 진짜 답도 없는데요. 일단은 예, 다크엘프 잡혔습니다. 7시까지 확인했고요. 묵강이 시간 없다는 거 알고 있어요. 네, 리치로 피를 채워야 하는데 펜타그램까지 일단 배우긴 했네요. 예, 펜타그램 배웠고요. 자, 계속해서 다크엘프 뽑고 있는 묵강이고요. 자, 일단 다리 건너서 예, 7시 견제해주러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자, 일단 스톰라이더가 그리고 7시에서 대기하고 있는데요. 자, 스톰라이더 확인했죠.
일단 빼줘야 돼요. 다크엘프가 그래도 세기 때문에, 예, 스톰라이더 대가리 쪼개집니다. 자, 일단 7시 견제하러 갑니다. 자, 일단은, 자, 케이저 움직입니다. 케이저도 7시 견제 막으러 가려고 하는데, 묵강이 지금, 예, 섣불리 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케이저랑, 예, 드래곤이 있기 때문에 이거 들어가는 거 쉽지 않아요. 자, 드래곤이 저 불 쏘면, 아이고, 두 마리, 세 마리. 야, 드래곤 splash damage 오지네요. 자, 7시 계속해서 견제하고 있지만 쉽지 않고, 아마로 피가, 예, 계속 차고 있었죠. 노랭이 피까지 나왔어요. 자, 그리고 오거. 자, 드래곤이 굉장히 치명적이긴 하죠. 자, 릭블러드와 아마루아가 이제 답인데, 자, 일단은, 아, 본진자만 다 말라서 지금 12시 가는데, 12시도 지금 자원이 거의 없죠. 아이언 채취해야죠. 네, 아이언 채취해야 되고, 묵강이는 멀티가 지금 필요합니다. 그러나 지금 멀티 견제를 스톰라이더로 해주고 있는, 네. 아, 그래, 124 이거 스톰라이더가 굉장히 많죠. 한 부대나 있어요. 야, 스톰라이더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리고 중앙에서 싸워준데 아처 흘렸죠, 지금. 자, 큐리아나 싸울 것 같은데 중앙에서 릭블러드까지 있고요. 릭블러드 빨리 대가리 쪼개야죠. 그렇죠. 릭블러드 한 방이면 대가리 쪼개집니다. 진짜 코너파이어. 한 방 써야죠. 코너파이어. 그렇죠. 코너파이어 들어갑니다. 자, 중앙 밀리고 있죠. 자, 백하고 있는 그레이 1141. 좋습니다. 자, 이거 어마어마하죠. 아, 셀린 눕혔고요. 자, 이제 케이저만 남은 상태. 자, 헬게이트까지 들어가면서 병력, 아, 릭블러드 사라진 건 조금 굉장히 아쉬운데요. 드래곤밖에 안 남은 상태. 자, 드래곤. 자, 다시 아마라 돌아왔고요. 아, 헬게이트. 아, 자, 자, 이거. 아, 지금, 안 죽었는데, 아, 지금 스톰라이더에 아마라가 산화했고요. 아, 묵강이 병력이 전멸했습니다. 예, 셀린이랑 다 죽여줬지만, 아, 셀린과 큐리안을 죽여줬지만, 케이저와 스톰라이더가 어마어마하게 살아나면서, 아, 이거 이제 12시 견제 갑니다. 아, 12시 견제 가죠. 예, 안타깝습니다. 12시 견제가 사실상 마지막인데, 자원이 다 떨어져서, 아, 힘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예, 12시 순식간에 털리죠. 예, 결국엔 공중 유닛이 많은, 예, 그래 1141이 경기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아, 큐리안 살아있었네요. 그리고 야, 이거 한 방이야. 예, GG. 아, 이렇게 해서 그레이 1141이 묵강이님 상대로 승리하셨습니다.